쓰리 지금 시작합니다.
콘드로이친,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이 정도는 담아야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에 콘드로이친 천이백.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미스터.
지금처럼 인생의 행복을 이어나가고 싶은 한 분 한 분의 마음, 하나은행이 평생 지켜드릴게요. 내가 받는 연금도 하나은행.
그거 질길 텐데.
씹는 맛이 제대로 코엘메디니까. 임플란트는 처음부터 코엘메디로 진행시켜.
관절연골 건강 제대로 채우려면 난각막 냉. 빈틈없는 관절연골 건강을 위한 새로운 선택. 관절기능 평가 스물네 개 전항목 개선 확인. 제대로 채우면 바뀝니다. 관절연골엔 난각막 냉.
메노락토의 경이로운 소문.
그래서 요즘 많이 찾나? 나만 안 먹어본 거 아니야? 일 분에 한 개씩?
믿으세요. 경이로운 팩트의 힘. 갱년기엔 메노락토. 괜히 일 등이겠어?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의 엠비피.
마이 에몬스 스페이스. 일상에 맞춰 취향에 따라 좋은 휴식은 에몬스럽게. Everywhere, every moment. 에몬스.
루무통을 신고 걷는 게 더 즐거워졌어요. 많이 걸어도 가볍고 편하니까. 걸을 땐 루무통. 진짜 편하네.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이 정도는 담아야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에 콘드로이친 천이백.
이봉주 씨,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 어때요?
이방저방 옮겨다닐 필요 없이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 바로 너무 편하죠.
한 곳에서 한 번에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
하나로
방금 임플란트 끝났어. 아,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쓰셔야죠. 관리 안 하면 붓고 피나다가 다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검가드로 잇몸 관리.
오를 수 없던 턱 앞에서 변신 로보락. 정복할 수 없던 곳까지 새로운 청소 영역으로. 로봇 청소기를 넘어서다. 로보락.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엔 엠비피.
제가 지금 뭘 팔고 있는 줄 아세요? 당신한테 한눈 팔고 있잖아요. 관절보궁은 관절 건강에 한눈을 팔아 진심입니다. 저한테 한눈 팔아 보실래요? 일오이이 오육칠팔 관절보궁. 너 착할 줄 알았는데 안 착하네. 관절보궁에 안착.
척추뼈 사이에는 충격을 흡수하고 보호하는 추간판, 즉 디스크가 있는데요.
디스크 속 수분 함량이 감소하면서 퇴행성 척추질환이 진행된다면 키가 작아질 수 있습니다.
누워있을 때 디스크 수핵은 수분을 흡수하지만 나쁜 자세는 수분을 방출해 키가 줄 수 있습니다.
척추 건강 체크를 위해선 같은 시간에 정기적으로 키를 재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캠페인은 티비조선과 함께합니다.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이 정도로 남아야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에 콘드로이친 천백.
끊임없이 새로워진 나를 발견할 수 있도록. Timeless Beauty, 고혼진.
We sometimes face different sides. Different perspectives set us free. Beyond the Frame. Benetic by Ian Optic.
지금처럼 인생의 행복을 이어나가고 싶은 한 분 한 분의 마음. 하나은행이 평생 지켜드릴게요. 내가 받는 연금도 하나은행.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루무통을 신고 걷는 게 더 즐거워졌어요. 많이 걸어도 가볍고 편하니까.
걸을 땐 로모톰. 진짜 편하네.
설마 설마 하면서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 나답게 갈 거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끊임없이 새로워진 나를 발견할 수 있도록. Timeless beauty 고혼진.
이가탄 먹어본 사람들이 말합니다. 성분의 차이가 효과의 차이를 만듭니다.
붓고 피나는 잇몸병엔 네 가지 성분 이가탄. 잇몸이 달라집니다.
잇몸이 달라집니다. 잇몸병엔 이가탄.
지금처럼 인생의 행복을 이어나가고 싶은 한 분 한 분의 마음, 하나은행이 평생 지켜드릴게요. 내가 받는 연금도 하나은행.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당연한 소리를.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의 엠브이피.
변화가 생깁니까? 이 위 누굽니까? 보여주세요.
자, 치고 들어가요.
이 위는 이 위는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확인. 이 정도는 담아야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에 콘드로이친 참고해.
중력 앞에 당당한 탄력 탄생. 에이에이치씨 라인 타이트닝. 피부 탄력을 꽉 잡아당기다. 실로 놀라운 탄력. 에이에이치씨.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어, 루카. 내일 필드에 나가는 옷 좀 부탁해. 컬러풀하게.
골프와 인생에서 베스트 샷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자신감. 컬러 골프웨어 로이 가스텔.
이 위는 이 위 받으면 삼 등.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김용빈, 전록담. 누가 삼 등입니까?
삼 등은 삼 등!
삼 등! 아, 삼 등 김용빈입니다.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
잇몸 관리요? 인사돌 먹고 있죠.
인사돌 잇몸 속부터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
이봉주 씨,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 어때요?
이방저방 옮겨다닐 필요 없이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 바로 너무 편하죠.
한 곳에서 한 번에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
하나로
지금은 하이뮨 시대.
한약류 단백질의 정상적인 면역기능, 소화를 고려한 설계까지. 좋으니까 하이뮨이죠.
하이뮨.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누굽니까? 누굽니까? 최종 일 위는
안마는 비렉스인 이유. 목부터 등, 허리 끝까지 부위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안마의 섬세함이 다르니까. 이제 안마는 코웨이 비렉스.